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채널인데 자동차 영상 조회수가 더 많이 나오고 있는 Drawang입니다. 오늘도 자동차 관련 영상인데요. 썸네일 보시고 들어오셔서 오늘 이야기 주제는 아실 텐데, 오늘 주제는 바로 BMW 5 시리즈 530i 고급유를 넣어야 할지 일반유를 넣어야 할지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생각이 다르신 분들은 댓글에 좋은 의견 같이 나눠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BMW 차량 매뉴얼에는 옥탄가 95 이상 고급유를 주유하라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차량을 출고한 후부터 지금까지 계속 고급유만 넣고 주행하고 있는데요. 고급유가 좋은 건 다 아시겠지만 리터당 150원에서 200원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경제적인 부분에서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고, 아니면 또 고급유를 판매하는 곳이 많이 적기 때문에 좀 귀찮아서 못 넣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아요.
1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우선 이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고급유, 일반유, 옥탄가, 노킹 현상에 대한 얘기를 할 텐데, 이 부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잠깐 기본적인 설명을 짧게 해보고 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석유관리원에서는 옥탄가 91에서 94까지를 일반유라고 정의하고 옥탄가 95부터 고급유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고급유는 보통 옥탄가 100 이상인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옥탄가는 휘발유가 엔진에서 연소할 때 실린더 내부에서 이상 폭발 가능성이 낮은 정도를 숫자화한 값이라고 합니다. 옥탄가 수치가 높을수록 휘발유 점화점이 낮아지고 노킹 현상을 억제시켜줘서 차량에 최적화된 제조사에서 말한 최고 출력을 발휘하도록 돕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노킹 현상은 엔진 내 연소 과정에서 비정상적인 착화가 발생해서 실린더 내부를 때려서 불규칙한 이상한 소리가 나는 현상을 노킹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런 지속적인 노킹 현상은 차량의 엔진벽과 인젝터 같은 부품 등에 큰 손상을 가져올 수 있다고 합니다. 고급유를 넣어야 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엔진 진동도 줄이고 노킹 예방을 할 수 있고, 또 당연한 얘기지만 엔진 보호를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제조사에서 밝힌 차량의 최고 출력을 낼 수가 있겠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연비도 일반유에 비해서 좋아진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고급유에 대한 장점들을 듣다 보면 반드시 고급유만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이번에는 일반유를 넣어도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우선 일반유를 넣어도 되는 첫 번째 이유로는 우리나라 정유 기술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뛰어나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일반유 옥탄가가 다른 나라의 일반유 옥탄가보다 높기 때문에 일반유를 넣어도 괜찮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일반유 옥탄가는 정유회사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보통 90에서 잘 나오는 특정 정유회사의 경우 옥탄가가 94까지도 나온다고 하니까, 그래서 고급유나 일반유나 그렇게 큰 수치적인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일반유만 넣어도 충분히 괜찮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우리나라 일반유의 옥탄가가 선진국인 일본이나 미국에 비해서도 높다고 하니까 우리나라 정유 기술이 굉장히 잘 발달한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고급유를 넣지 않고 일반유를 넣어도 되는 두 번째 이유로는 첫 번째 이유와는 조금 다른 경우인데요. 고급유를 파는 곳이 주변에 아예 없거나 있어도 꽤 멀리까지 가야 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고급유를 넣고 싶어도 넣을 수 없는 주유 환경이어서 일반유를 넣고 다니신다는 분들도 많이 계셨던 것 같아요. 사실 일반유를 넣었다고 해서 바로 노킹 현상이 생기고 엔진이 금방 고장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인터넷상에서 이런 고급유 일반유 논쟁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엔진에 무리가 가는 건 사실인 것 같은데요. 일반유를 넣어도 된다면 굳이 제조사에서 고급유를 따로 권장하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일반인들은 미세한 차량의 변화를 감지하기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문제가 장기적으로 아주 미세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일반인들이 감지하기가 좀 힘든 부분이라서 계속되는 논쟁이 끝나지 않고 계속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반유만 넣어도 아무 문제 없이 오랜 기간 차량을 타시는 분들이 실제로도 많이 계시기 때문이겠죠.
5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또 고급유는 페라리나 람보르기니처럼 슈퍼카들만 넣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이런 논쟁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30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
하지만 요즘처럼 환경 규제로 인한 저배기량의 고출력 downsizing 엔진을 사용하는 외제차의 경우는 대부분 다 고급유를 권장하고 있는데요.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그 이유는 2000cc의 저배기량의 downsizing 엔진이지만 예전 3000cc의 자연흡기 엔진의 출력을 내기 위해서 터보차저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엔진 내구성에 있어서는 더 취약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조사에서는 엔진의 수명과 안정적인 고출력을 내기 위해서 고급유를 권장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논쟁이 생기는 부분이 바로 이 권장이라는 단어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권장은 반드시라는 단어와는 사뭇 다른 의미를 주기 때문인데 소비자에게 선택권을 줬기 때문에 생기는 당연한 논쟁이라고 생각합니다. 제조사는 이게 훨씬 좋다고 권장을 하는데 하지만 강요는 하지 않습니다. 일반유만 넣어도 괜찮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선택권은 고객에게 이렇게 넘긴 지금 꼴이 됐는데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조사 입장에서는 차량의 판매량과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일반유만 파는 국가나 지역에도 자기 메이커의 차량을 판매해야 되는데 제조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고급유만 반드시 강제해야 된다라는 내용을 넣을 수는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방에 과속단속이 있습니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그리고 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대부분 외제차 딜러분들한테 들은 얘기다.
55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외제차 딜러분들은 일반유를 넣어도 괜찮냐고 물으면 대부분의 딜러님들은 거의 다 일반유를 넣어도 괜찮다고 답변을 하셨거나 들으셨을 거예요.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제조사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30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
딜러님들도 판매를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일반유를 넣어도 된다는 답변을 많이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고객이 일반유를 넣어도 되냐고 묻는 말 속의 의미는, 숨은 의미는 나는 비싼 고급유를 넣기 싫다, 고급유만 넣어야 되는 것도 귀찮다라는 의미가 숨어 있는 걸 딜러님들은 다 알고 계십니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그래서 일반유를 넣어도 아무 이상 없다는 답변을 대부분 하셨을 거고 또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이런 논쟁이 계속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딜러님들은 당연히 고객이 원하는 답을 해주는 경우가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딜러 입장에서도 고급유를 넣어야 한다는 답변을 한다면 구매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판매를 목적으로 하는 딜러님들 입장에서는 일반유만 넣어도 괜찮다라고 말할 확률이 굉장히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결론을 다시 한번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조사의 권장에는 이유가 있다입니다. 고급유를 권장하는 데는 제조사가 뭔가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걸 권장을 할 거 아니에요. 뭐 아무것도 없으면 권장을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결론은 딜러분들은 판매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고객이 원하는 답을 해줄 수밖에 없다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결론은 고급유를 넣을 수 없는 주유 환경이라면 일반유를 넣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만 옥탄가가 높은 정유회사를 검색을 해보셔서 회사마다 옥탄가의 수치가 다르기 때문에 한번 가장 높은 정유사가 어딘지를 검색을 해보셔서 자기 주변에서 옥탄가 높은 곳을 찾아가셔서 일반유를 정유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차량을 좀 아끼시고 오래 좋은 주행 질감으로 타시고 싶으신다면 고급유를 될 수 있으면 넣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오늘의 제 결론이고요. 그리고 이건 번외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한번 찾아봤는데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일반 차량에 고급유를 넣으면 차량의 성능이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해서 일반 차량들도 고급유를 넣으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결론은 아니다입니다. 국내 제조사의 경우 엔진 출력을 일반유 세팅으로 해놨기 때문에 고급유를 넣는다고 해서 차량의 성능이 좋아지지는 않는다고 하니까 그냥 일반유로 넣고 다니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250m 앞 시속 40km 구간입니다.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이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주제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속도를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50m 앞 시속 40km 구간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이상 그림을 주로 그리지만 자동차도 좋아하는 Drawang이었습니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감사합니다.